안녕하십니까, 빌티비 문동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예전에 한번 공개했던 제가 투자한 건물인데 이제 공사가 완료가 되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이 건물이 지금 사독이어 가지고 원래 주차가 지금 힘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주차 턴테이블 달아 가지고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돌아갑니다. 이게 돌아서 주차를 할 수 있게 됐고, 지금 왼쪽으로 주차가 지금 아마 4대, 입구까지 하면 총 4대, 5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저희가 지금 라인 조명 다 따서 지금 건물 좀 밝게 해놨고, 이건 타이머 설정해서 뭐 오후 5시부터 저녁 한 12시까지는 켤 수 있게 좀 해놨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 제가 리모델링한 건물인데 이 건물이 사도에 끼어 있어서 건물 바깥쪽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부 조명을 설치해서 바깥쪽에서 좀 보일 수 있게 저희가 장치를 설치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안에 현재 낮이어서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저희가 조명을 F자 누워진 형태로 있고 지금 잘 보이지 않아서 저희가 다른 리을자 형태로 조명을 다시 바꿀 예정입니다. 그래서 안으로 한번 차근차근 한번 보시죠. 여기가 지금 보이시는 곳이 지하 1층이고, 지하 1층에 지금 저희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화장실 두 개 총 만들어 놨고, 지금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지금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하 쪽 계단 아래쪽에는 원래 없던 공간인데 이쪽에 저희가 나무 틀 만들어서 지금 창고로 이용할 수 있게 지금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하 1층 예전에는 반지하로 이용되었던 곳인데 내력을 다 트고 밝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해 놨고 바닥도 데코 타일로 지금 해 놓았습니다. 천장에는 요즘에 좀 유행하고 있는 라인 조명 다 닦고 라인 조명 따고 천장형 에어컨 지금 삼성 걸로 해서 지금 저희가 층당 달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방이 하나 있었는데 이 벽은 틀 수가 없어가지고 이 벽을 그대로 놔두고 이쪽에는 아마 사장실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방으로 하나 조성을 해 놓았습니다. 이쪽에도 에어컨 달아놓았습니다. 이쪽은 아마 사장실이나 뭐 CEO실 그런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쪽에도 화장실을 저희가 하나 더 만들어 놓았는데요. 남자 화장실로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 소변기랑 대변기 있는 걸 좀 싫어해서 소변기는 제외했고, 그리고 화장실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하실 때 하시거나 뭐 신축하실 때 저는 무조건 화장실을 좀 두 개로 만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뭐 최근에 뭐 공용 화장실에서 어떤 뭐 사고도 한번 일어나기도 했었고, 저는 화장실은 무조건 따로 분리해서 어떻게든 작게라도 화장실을 좀 두 개로 분리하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화장실 두 개 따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저희가 뭐 리모델 공사가 끝났는데 아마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탕비실을 좀 만들어야 된다고 해서 이쪽 공간에 탕비실 조그맣게 만들 예정이고, 그리고 창마다는 다 지금 버티컬 블라인드 하나 지금 설치할 예정입니다.
아마 그건 다음 주 중에 완료되고 청소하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리모델링 하면서 지금 이쪽 바닥은 기존에 있는 바닥을 그대로 사용하게 됐는데요. 이쪽은 지금 화감 재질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좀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폴리싱, 아마 세척이랑 광택 내는 걸 하기로 해서 그게 아마 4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용이 좀 생각보다 200에서 300 정도 든다고 합니다. 다 끝나고 나서는 청소 및 계단 광택 낼 예정입니다. 지하와 지상 1층 구조는 거의 비슷한 구조입니다. 조금 더 넓은 형태인데 조금 넓습니다, 사실. 그리고 다른 건 없고 똑같이 에어컨 두 개 다 설치해놨고 라인 조명, 그리고 비용 때문에 스탠드형 설치하려고 하다가 천장형 작은 거 달자고 해서 천장형 다 달아놓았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 조망은 아니긴 하지만 1층부터는 1.5층이기 때문에 이쪽 바깥쪽도 볼 수 있게, 그리고 블라인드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 안쪽도 똑같이 화장실 들어가 있고, 다른 유튜버들 보다 보니까 비데 설치 꼭 하라고 해서 비데 지금 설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화장실은 아마 뭐 소리라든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바깥쪽 공간을 여자 화장실로 사용하고 안쪽 공간을 남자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 다 보셨고, 자 2층. 이쪽 공간은 지금 지상, 지하 1층, 1층보다 조금 넓은 공간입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공간이 아까 보셨던 주차장 위쪽에 필로티 구조인데, 필로티 구조를 옆으로 좀 확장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공간 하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아마 저희가 탕비실 설치할 예정입니다. 탕비실 설치하고 하면 마지막에 한 번 더 동영상 한 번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이 있고, 사실 제가 이런 걸 어떻게 임대를 줄까 여러 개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어떤 스타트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뷰티 관련 회사들이 만약에 사람도 필요하고 회의실 공간 분리를 많이 해야 되는 곳이 있으면 아마 이쪽 룸 자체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로 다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넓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네, 지금 외부 발코니 저희가 만들어 놓았고, 에어컨을 처음에 설치하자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컨을 발코니에 설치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발코니를 설치하게 되면 소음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쪽 공간이 활용이 죽기 때문에 에어컨의 실외기는 무조건 건물 밖으로 빼고, 그리고 이쪽에는 임차인들이 편하게 휴식 공간 할 수 있거나 뭐 커피 한잔 하시거나 뭐 담배 한 대 피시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여기는 3층이고 아래층과 조금 면적은 거의 동일한데 이쪽에 지금 벽이 없는 이유는 아래층에는 그쪽은 내력벽이기 때문에 틀 수가 없었고, 이쪽 지역은 옥상이기 때문에 굳이 내력에 힘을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가벽을 다 해체했습니다. 그리고 내력벽도 하나 있었는데 그거 구조안전사 진단 통해서 필요 없다고 해서 그것까지 지금 내력벽까지 해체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비슷하긴 합니다. 네, CEO실이라든지 사장실, 뭐 회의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에 저희가 화장실 하나 설치해 놓았습니다.
아래쪽과 달리 이쪽은 조금 발코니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 넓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그래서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 앞쪽에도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어 가지고 이쪽에 아마 버티컬 설치하고 블라인드 설치하거나 아니면 썬팅지 정도 지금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옥상에 한번 올라가 보시죠. 저희가 주차장 쪽에도 지금 바닥을 콩자갈로 깔아 놓았는데요. 기존에 지금 주택이었기 때문에 에폭시 마감하고 그냥 회색 바닥이 칠해져 있었는데 그게 저희가 너무 보기 싫어 가지고 에폭시 방수 마감하고 콩자갈까지 깔아 놓았습니다. 콩자갈에서 이렇게 비가 새지 않거나 그렇게 좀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 콩자갈 섞을 때 방수랑 같이 해서 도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방수의 위험은 좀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양쪽 끝에 저희가 구배를 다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장마여서 비가 몇 번 왔었는데 지금 비가 한 번도 샌 흔적은 없고, 그리고 물은 다 잘 내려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과거 주택에는 다 물탱크실이 옥상에 있었기 때문에 물탱크실로 사용했었는데 이게 거의 보너스 면적인데 물탱크실 제거하고 저희가 이 벽을 저희가 허물고 이쪽 공간을 지금 폴딩 도어를 설치하고, 그리고 이쪽에 싱크대 하나 설치가 저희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건물을 전체적으로 통임대 하시는 분들 이쪽 공간에 뭐 캐노피 아니면 뭐 식탁이나 의자를 설치해서 이쪽 공간 외부 공간 활용할 수 있게 최대한으로 해놓았습니다. 리모델링은 뭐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든 사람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빌티비 문동산입니다.